안녕하세요, 무학티비입니다. 추석이 지나고 또 새롭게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능이버섯 산행입니다. 이 능이버섯, 송이버섯 철이 지나기 전에 능이, 송이 산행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오늘은 능이버섯, 과연 얼마나 많은 능이버섯을 볼 수 있을지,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많은 약초꾼들이 사실 웬만한 곳을 다녀갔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능이거, 능이버섯이 나는 자리라도 좀 늦게 산행을 하면 버섯이 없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구강자리 산행을 다 하고 새로운 능이버섯 자리를 개척하는데, 과연 오늘 능이버섯이 남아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이 잣나무 조림지대를 지나서 제가 생각하는 그 포인트로 신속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서 다른 사냥꾼들 소리가 들립니다. 어이 어이 불고 그러네요. 아, 역시 가을산은 경쟁이 치열합니다. 옆 등선에서 서로 사람 동료를 부르고 있네요. 사람이 왔다고 해서 이 산에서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열심히 타면 다 방법이 있습니다. 자, 프로라는 생각으로 반드시 찾아낸다, 이런 생각으로 산행을 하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더 많이 타고 더 외진 곳을 더 많이 봐야 되고, 사람이 앞서 있으면 힘든 산행이죠. 그래도 오늘 한번 성과 내보겠습니다. 저쪽 거를 타고 있는 사람이 여럿이 왔는 모양인데, 예, 소리를 시끄럽게 소리를 내면서 <laughs> 타고 있네요. 하... 자, 그래도 저는 이 산에서 반드시 능이를 찾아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저기 소리, 저기서 소리를 내는 팀이 방금 지나간 이 발걸이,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건너뛰고요. 이렇게 갔네요. 미끄러지듯이. 자, 여기도 보니까 사람들이 얼마 전에 다녀갔고 또 이렇게 쓰레기까지 버려놨네요. 아, 참 누차 말씀드리지만 진짜 이렇게 쓰레기 버리고 산에 와서 이런 사람들은 진짜 나쁜 사람들인데요. 저희도 이렇게 쓰레기를 꼽아놨네요. 야, 야, 진짜 이런 사람들은 좀 산에 올 자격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산에 예, 다녀간 흔적이 있고 발자국도 지금 비교적 최근에 난 발자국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아, 사람이 미리 앞서, 저보다 앞서 다녀갔다고 실망하고 포기할 수 있는데요. 세상 일이 다 양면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이 다녀갔다는 거는 내하고 내, 내 생각처럼 여기에, 어, 버섯 포인트가 형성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오, 오겠죠. 그런 점에서 여기가 사-, 버섯이 있다는 그런 가능성, 그런 것들이 더 높아진다는 의미에서도 사람이 흔적이 있다는 것이 완전히 나쁘지만 않습니다. 아, 또 좋은 일만 아니죠. 먼저 앞서갔으니까 당연히, 어, 웬만한 곳을 다 살폈, 살폈기 때문에, 음, 남아있는 게 분명히 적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그렇다면은 이것을 이제 이겨내야 되는데, 에, 저는 발자국의 패턴을, 앞서간 사람들 발자국 패턴을 이렇게 보고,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산행을 했고 주로 이렇게 움직이구나. 그러면은 그 포인트인 포인트 대 앞서간 사람들이 빠뜨린, 동선에서 빠뜨린 곳을 집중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버섯이든 산삼이든 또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다녀간 사람 흔적이 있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렇다고 이렇게 멀리 산에 왔는데 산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자, 앞선 사람들의 동작 패턴을 잘 분석해서 그 사람들이 빼먹은 곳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앞서간 사람들이 뻔히 다닌 곳은 저 패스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도 이 산을 오늘 개척 산행인데 와보니까 많이 다녀가지 않았어요. 아주 발자국이 아주 많지는 않는데 그래도 딱 포인트마다 발자국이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을 잘 극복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역시나 포인트에 오니까 능이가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인지 반은 찢어져 있네요. 그래도 아직은 채취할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지형은 제가 원했던 그 지형 그대로가 나오고 있고요. 또 제가 생각했던 그 포인트에 <clears throat> 그대로 있습니다. 음. 주 능선에서 갈라져 놓은 능선이고, 이 면은 거의 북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산행에서 첫 번째 능선 첫 포인트인데, 자, 이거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이제 힘이 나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과연 몇, 몇 개나 볼 수 있을까요? 뽕나무 버섯이 아주 좋은 한창인 상태입니다. 이 버섯이 이렇게 난다는 거는 이제 가을이 깊어졌다는 거고, 버섯도 이제 늦, 가을 늦버섯으로 접어들었다는 거죠. 좋네요. 싱싱합니다. 여기 턱받침이 이렇게 있죠. 그럼 이게 뽕나무 버섯이란 겁니다. 턱받침이 없으면 뽕나무 버섯 붙이고. 뽕나무 버섯 좀 더 어린 것이 있습니다. 상태가 지금 어, 막 자라기 시작해서 아주 싱싱하고 좋은 상태입니다. 이게 맛있는 버섯입니다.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찌개에 넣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바로 이제 뽕나무 버섯이죠. 뽕나무 버섯이라 해서 뽕나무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참나무 밑둥 이런 데서 잘 납니다. 앞서 이 산에도 사람이 다녀갔는데도 그저기 놓쳤네요. 여기 역시 포인트에 와서는 주변을 꼼꼼히 살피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이제 아직은 상태가 아주 멋지고 좋은데, 아, 그래도 또 두 번째 능입니다. 아, 능선 내려가면서 살피고 있는데 이 무늬가 선명한, 검은색 무늬가 선명한 이 까치살모사가 있습니다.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자칫하면 밟을 뻔했습니다. 일명 칠 점 사인데, 아, 가을에는 정말 독사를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도 또 능이버섯이 숨어 있네요. 이 사람들이 한번 다녀갔는 산이니까 진짜 이게 포인트에 오면 상, 샅샅이 뒤지지 않으면 놓칩니다. 아, 이게 능이버섯이 많이 알려져서 사람들이 있을 만한 산을 웬만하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제 정말 찾, 어, 찾기가 어렵습니다. 역시 이제 빠뜨리고 갈 만한 자리를 봤더니 여기도 역시 있습니다. 자, 오늘 산행의 세 번째 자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푸른 끈적 버섯입니다. 이 갓과 그 다음에 버섯의 대가 전부 이렇게 보라색을 띱니다. 어, 많이 자라면 갓의 중간 부분이 조금 보라색이 옅어지기도 하지만요. 음, 이렇게 예쁜 보라색을 띠고 이렇게 낙엽더미 속에서 잘 자랍니다. 이게 식용버섯인데 맛도 아주 좋습니다. 담백하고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가을에 네, 맛있는 버섯으로 제격입니다. 아, 여기도 있습니다. 능선을 지금 네 개째 옮겨서 이 산을 살피고 있는데요. 자, 여기 숨어있는 능이 결국은 발견해냅니다. 야, 이제는 많이 커서 거의 이제 활짝 핀, 활짝 폈습니다. 그래서 상태는 아주 아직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바위 밑에 바짝 붙어 있어서 정말 쉽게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산에서는 지금 네 번째 자리 포인트를 지금 확보했습니다. 사람 소리가 들렸고 다녀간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포인트는 좀 외진 포인트죠. 능선에서 한, 한참 아래로 내려왔고, 그리고 쭉 내려온 능선의 끝부분입니다. 능선이 이제 막 시작되는 부분. 아, 자, 그렇지만 요 자리로 보면 이렇게 바위 바로 아래 예, 이렇게 경사지에 나무가 별로 없고 흙이 잘 드러나는 이런 곳에 여기 있습니다. 해발은 한 오백팔십쯤 됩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오르려고 하는 이 능선에서 보면은 저 능선 정상부에서 상당히 아래로 치우쳐져 있는 자리입니다. 예, 이런 데 사람들이 이제 비우고 갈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외진 곳까지, 사람들이 지나칠 때까지, 지나치는 곳까지 열심히 살폈는데 예상이 적중해서 여기 하나 있네요. 오늘 또 산행을 마치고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여러 개 능선을 넘어왔기 때문에 이 능선 내려가서도 한참을 또 돌아서 걸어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이제 여기 사람들이 다녀간 산, 산이었지만, 그리고 저는 여기 능이버섯 개척 산행이었는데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 빈틈을 공략해서 네 곳에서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추석 연휴가 지난 뒤라 사람들이 많이 다녀갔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어쨌든 찾아내서 다행입니다. 모두들 안산 풍산하십시오. 감사합니다.